사진으로 보는 인천 역사. 위 사진은 인천 경정, 제1정의 동유기 헌납 기념사진입니다. 경정은 일제강점기 싸리재 일대를 가리키는 지명입니다. 싸리재의 어원은 수리재입니다. 수리재의 수리는 높은 곳을 가리키는 우리나라 고유어입니다. 정수리, 수릿날 등에서 그 의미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수리재가 싸리재로 변음되면서 싸리가 많은 곳으로 알려지게 되었으나 싸리가 많았다는 얘기는 근거가 없습니다. 일제는 싸리재 일대에 경정이라는 지명을 부여했는데 경정은 일본에서 매우 흔한 지명입니다. 해방 후 경정은 경동으로 바뀌었는데 앞에서 말했듯이 경동은 외색이 매우 짙은 지명입니다. 해방 후 외동이나 축현동쯤으로 지명을 변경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회는 부의 행정 보조기관이었습니다. 정회제가 전국에 보급된 것은 1930년대입니다. 정의는 제사봉축경조에 관한 일, 법령의 전달, 관공서와 주민과의 연락, 교육과 위생, 생활개선 및 친목 등의 일을 담당하였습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는 1930년대 후반 전쟁이 본격화되면서 정회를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의 동원에 이용했습니다. 1944년을 기준으로 인천에는 100개가 넘는 정회가 있었습니다. 정회는 해방 후에 동회, 동사무소, 행정복지센터 등으로 명칭과 역할이 바뀌었습니다. 사진은 전쟁 물자 모집에 동원되었던 경정의 한 정회가 놋그릇과 같은 유기를 모아 일제에 헌납하고 찍은 기념사진입니다. 흥미있는 부분은 빨간색 네모칸 속의 동상입니다. 이 동상의 주인공은 김윤복입니다. 김윤복은 인천을 대표하는 친일 인사로 병합 이전부터 1922년까지 경찰로 근무하였습니다. 그리고 1941년에는 임전보국단 발기인이었으며 1944년에는 충추원 참의로 임명되었습니다. 재력면에서도 인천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드는 갑부였습니다. 기생들을 교육하고 알선하였던 인천권번의 운영자였으며 요시다 히데지로가 송현동을 매립할 당시 동업자로 참여하였습니다. 교육사업에도 이름을 올리는데 동산고의 전신인 인천상업강습소의 설립에 참여하였습니다. 위 사진에서 보듯이 김윤복은 일제에 자신의 충성심을 보이기 위하여 애써 만든 자신의 동상을 직접 헌납하였습니다. 김윤복은 정부 수립 후에 친일 반민족 인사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자 자수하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친일 반민족 인사와 마찬가지로 처벌은 받지 않았습니다.